소스 맛이랑 그리고 요 고추의 향이랑 그 위에 올려진 치즈의 그 고소함, 이게 향이 굉장히 좋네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밥상머리TV 짠짠맨입니다. 완전 신상 제품을 짠짠맨이 먼저 대신 먹어보고 알려주는 대먹줌 컨텐츠. 오늘의 주인공은 애슐리 눈꽃치즈 순살 찜닭입니다. 냉동으로 보관하고 조리 전에 눈꽃치즈는 삼십 분 냉장 해동, 나머지 재료는 봉지채로 삼십 분 유수 해동합니다. 해동된 불린 당면은 물에 씻어두고요. 냄비에 닭다리살, 소스, 야채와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끓기 시작하면 강불에 칠 분간 끓인 뒤 불린 당면을 넣고 눌어붙지 않게 잘 저어주면서 중불에 칠 분간 더 끓여줍니다. 그리고 찜닭 위에 눈꽃치즈를 뿌려주면 완성! 한번 맛을 볼까요? 자, 진실의 종 세팅해 놓고요. 자, 일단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. 치즈도 생각보다 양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. 찜닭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납작당면 많이들 드시죠. 이 찜닭은 밀키트로 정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된 것 같은데요. 애슐리 찜닭이라면은 어느 정도 맛보장이 되어 있겠죠. 자, 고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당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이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싫어할 수가 없는 진한 맛이랑 넉넉히 들어간 넓적 당면, 상당히 고소하네요. 요번에는 요 치즈랑 당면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안동식 찜닭의 그 달달하고 짭짤한 소스 맛이랑 그리고 요 고추의 향이랑 그 위에 올려진 치즈의 그 고소함, 이게 향이 굉장히 좋네요. 약간 매콤한 맛이 나는데 매운 거를 완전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이 아니면은 누구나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매콤함이 살짝 추가되어 있고요. 자, 여러분들 같이 한잔 하시죠. 짠짠! 근데 이제 향과 소스의 맛, 당면의 맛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반면에 의외로 이 닭이 조금 아쉽습니다. 이게 백 퍼센트 순살 닭다리살인데도 불구하고 냉동 닭의 한계인지 살짝 퍽퍽한 느낌? 이게 어쩌면은 그 해동 방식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유수 해동보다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먹기 전날에 그냥 냉장실에 넣어놓고 냉장 해동하면은 조금 더 이 퍽퍽함이 덜하지 않을까. 다른 것들 다 잘 만들어 놓고 메인인 닭고기가 좀 아쉽네요. 아니, 맛은 있어요. 맛은 있는데, 그리고 이제 찜닭 드실 때 당근, 감자 요런 것들 같이 먹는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, 요런 분들한테도 이 야채는 좀 아쉬우실 수 있습니다. 닭고기 식감이 너무 좀 아쉬운데, 찜닭이 아니라 닭볶음이라든가 닭갈비라든가 볶고 굽는 종류의 닭요리라면은 이 정도 식감은 이해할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찜닭이라는 것을 먹을 때 그 기대하는 닭고기의 식감이 있잖아요. 부드럽고 촉촉하고 이제 아무래도 찜 요리다 보니까 찜닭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닭의 식감이 있는데, 양은 제가 봤을 때 식사용으로 이제 두 분이 드실 정도는 아니고 술안주로 이제 한 두 분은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식사용이라고 한다면 좀 잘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혼자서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잔 하시죠. 짠짠! 자, 오늘은 애슐리 눈꽃치즈 순살 찜닭을 먹어봤고요. 그래서 짠짠맨의 후기는 저는 배달시켜 먹을게요.